안녕하세요, 태사장입니다. 지금 넓은 집에 살고 계신가요? 그러시다면 너무 부럽습니다. 그런데 혹시 작고 아담한 집에 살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꼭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 신혼집이 실평수 십오 평 투룸 빌라였는데요. 거실이 자그마하게 있긴 했는데 도저히 소파가 들어갈 수는 없는 사이즈였어요. 저희 부부가 둘 다 허리가 안 좋아서 바닥에 앉을 수도 없고 해서 저희 부모님이 쓰시던 오래된 암체어 두 개를 가져와서 썼었는데, 지금 생각하면 발받침도 없고 거의 정자세로 앉아서 티비도 보고 그랬던 것 같네요. 이케아도 없던 시절이라 그때는 선택지가 정말 없었는데, 만약 그때 빌리체어 같은 의자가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. 스툴이 세트고 등받이 높아서 편하게 기댈 수 있고 친환경 인증받은 패브릭이라 얼굴 막 문대도 안심이고요. 색깔도 여섯 가지가 있어서 신혼부부라면 두 가지 다른 색깔로 나란히 놓아도 예쁠 것 같아요. 작은 공간에 어울리는 편하고 예쁜 소파 찾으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